에, 에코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보병 A팀이라고 알리고 현재 저희 분대원 중에 유엔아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지금 멋대로 통제도 없이 헬기 스폰해서 헬기를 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 그거 명령 무시니까 사살하세요.
사살이야.
아니 지금 헬기 스폰해가지고 이미 날아간 상태입니다.
관리자 있을 때는 관리자한테 강퇴해달라고 그러고요.
어, 격, 제가 격추시켜버릴게요.
아, 유저끼리 죽이면 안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관리자한테 강퇴해달라고 그러고 관, 관리자 없을 때는 강퇴 투, 투표를 전원이 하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투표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관리자 계시는데? 현재
지금 관리자,
지금 있어요. 관리자 있어요,
한 명 계시지 않나요?
관리, 관리자 계시는데 뭐.
지금.
네, 관리자 계시는데.
아 그러면 어떻게 처리를 해주세요 그러면. 아니 지금
제가 지금 마지막 경고로 헬기를 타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계속 타고 계십니다.
말, 말, 저 봐, 말, 말을 안 듣다가 강퇴에게 나오니까 말하는 거 봐요.
그 한국이 맞아요? 핑이 막, 막, 다른 나라 핑 그런 거 아니죠? 어, 한국인이에요?
저 하는 짓거리 봐라 진짜. 아니 지금 항공을 할 거면 항공팀에 들어오시던가.
아깝다. 아, 숙청하시지, 숙청.
여기는 항공팀 폭스로 현재 현 시간으로 작전 개시 가능하다고 알림.
에코 하나 뽑을게요.
여기는 케이에스팀, 어, 여기는 케이에스팀,
저 항공팀 응원하기 위해서.
네, 지금 제가 보병팀 분대장이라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말을 안 듣습니다, 유엔아이님이.
저기 어디냐. 셀라카나로 이동.
유엔아이님이 항공팀을 할 거면 기본적으로 있는 부대를 들어오시던가 하셔야지 그냥 자율적인 행동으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유인아이님.
거기다가 지금 계속, 에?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헬기가 하나 있었는데 그 옆에다 헬, 똑같은 헬기를 스폰하셔가지고 지금 자원 낭비하시는 건 특히나
와, 자원 낭비, 숙청.
진짜 옆에 똑같은 헬기가 아예 있었어요 완전히. 근데도 그걸 그냥 스폰해가지고 그냥 하, 하시더라니까 진짜.
와, 와, 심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수송 헬기를 쓸 거면 헬기팀에 들어오셔야지 그거를 혼자 쓰겠다고 그러시는 거는 기본적으로 아르마 플레이 그 아르마에 대한 그런 플레이 자체를 그냥 무시한다고 지금.
<laughs> 너무 넘어가셨다.
아이고 도망갔네. 아, 킥이구나. 어, 여기는 현재 폭스 항공팀 현재 어 이 그 뭐냐 항공지원 필요한 팀이 있는지.
어? 뭐야? 응, 가, 그냥.
이천 자원 사라진 이유는 일단 캐스기 한 대, 캐스기 사백짜리 한 대 뽑았고요.
아, 헬스하는데 블랙풋 한 대.
이제 거기서, 거기서 육백? 육백? 육백은 뭐지?
일단 제가
제가
육백은 뭐 있어요?
모하크 하나 뽑았습니다.
블랙풋 하나 뽑았어요.
제가 디엘씨가, 디엘씨가 없어가지고 그 휴론을 쓸 수가 없는 상태라 가지고 일단은 모하크 하나를 뽑았습니다. 저는
모크 그렇게 비싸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블랙풋 하나 뽑았었어요.
항상 와이프아웃 유저가 문제야, 항상.
그쵸? 안 비싸죠?
어느 서버에 가든 뭐
모하크는
와이프아웃 한 대
리버레이션을
자원 안 들어가요?
뽑아서
하든 뭐 Enemy Assault를 하든 뭘 하든 간에 항상
와,
어.
와이프아웃이 문제야.
와이프아웃이 사백에
네.
그거 보는 사람들이.
이천에서 사백해도
그러면 또 누군가가 또
어?
천사백,
저는 원래부터 카이만 뽑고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제가
아, 카이와는
이거
블랙풋 하나
원래 한 대 있었어요.
자원 넣, 넣으시기 전에 저는 카이만 쓰고 있었습니다.
썼어요.
아, 블랙풋이다. 한, 한 대는 블랙풋.
네, 제가 하나 썼어요, 제가.
그 와이프아웃.
뭐지?
아, 한 대 더 있어요?
아, 하나 더 카이만 있습니까? 아,
아, 벌써 이천이나 사라졌구나.
그리고 분대 이름들 설정해 주세요. 분대 이름. 뭐 찰리 알파 이렇게 놔두지 마시고 분대 이름을 설정해 안 헷갈립니다.
네, 분대인 설정해놨어요.
예, 저처럼 아주 그냥 제대로 그냥 딱 뒤에. 예.
종군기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항공팀 폭스로 현재 어, 어, 에프오비 찰리 근처에서 현재 대기 중이며 어, 현재 지원 요청 받고 있다고 알리면.
당소 공격 헬기팀 현재 에이오 지역으로 지금 도착했으며 어, 캐스 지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블랙풋은 북쪽, 북동쪽에 있는 느낌표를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캐스팀 언제나 이십사 시 상공에서 대기하니 많이 이용하란. 적군은 그대로 그 메이서랑 같이 황천길로 데, 데려다 보낼 수 있는 무료 티켓권 여섯, 여섯, 여섯 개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한국어가 살짝, 살짝 딸리거든요.
시권이 아깝다니.
안녕하세요.
여기는 항공팀 현재 어, 계속 보병팀의 지원 요청을 대기 중이라고 알리고 현재 에프오비 찰리에서 대기 중이라 알림.
어,
아, 누가 델타 베이스에다 팔콘을 뽑아놨네요.
엄청 머네.
쓰질 않는데.
작전 지역 점령했네요.
팔콘 있어요?
회수할게요.
상관없겠죠.
와,
돌겠다.
와, 심했다.
그럴 수도 있겠네.
사람들이 개념이 없어. 재활용이라도 해야지.
하필 팔콘이라니.
팔콘 뽑아놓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니까 버리고 딴 거 뽑은 거지.
어, 여기는 수송헬기 팀 현재 어 계속 대기 중이라 관리.
아, 모르면 좀 물어보든가. 왜 맘대로 다 하는데 안 물어보고.
일단 지금 델타에 아까 안 쓴 지엠지인데 회수해서 올까요?
조심해주세요. 잘못하면 저랑 충돌해요.
아군.
후방 미션 켜져 있나요?
어, 현재 델타 지점에 아군 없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후방, 후방교랑 가고 있지만 제가 킨 건 아니에요.
여기는 케이에스팀.
제가 킨 건 아니고.
레이더 유도. 아, 카피.
아니, 하세요. 바운드님 하세요. 저 한 명이라 저 오래 걸려요, 제가 가면. 저는 앞에 거부터 쓸고 가야 돼요, 다른 데부터.
카피.
에코 지어졌습니다. 알미란 사막 에코 지어졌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에이아이 된 거, 그, 우선은 관리자가 일일이 다 지워야 돼, 현재로는.
저기서 차 끌고 오면 되는데.
제가 한번 빡빡이 도울게요.
아이고, 힘들었다. 하루 종일 걸리네, 오는데. 자, 일단 델피나키 보자. 어떻게 돼 있나? 배터리 남아있겠지? 많이 남아있네. 카미씨 어디 갔어, 여기 있던 거? 카미씨 있었는데 잡았나 본데? 그것도 정리됐고. 여기 보자. 이쪽
어, 지금 포, 그 에프오비 델타에 휴론 한 대 그대로 놓여져 있는데 이거 재활용합니까?
들어가자. 델타?
댄입니다.
에프오비 갖고 오려고 해놓은 거 아니야? 예, 찰리 거는 원래 나오는 거고요, 기본으로. 터져도 나오는 거.
아, 여기는 보병 A팀이라고 알리고 현재 셀레카노 한시 방향에 A팀 엘제트라고 적혀있는데 혹시 수송팀 수송 가능하십니까?
어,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예, 저 왜 부릅니까, 마카로브님.
어, 여기 델타 지점 일만 처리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캐스팅, 여기는 캐스팅. 후방교랑, 어, 에프오비, 에프오비의 지비유 십이 네 발 떨어뜨리고 이동하겠다고 해야 돼.
에이아이 태우면 재미가 없잖아요. 내가 쏘는 게 아니니까. 안 태워요.
휴론 재활용 완료. 어, 유엔아이 다시 왔는데요, 여러분.
네, 누적식이라서 강퇴, 다음에 일 일차, 삼 일차 그렇게 넘어가요.
마카로브님? 파, 파일럿석에서 쏘신다는 건가요?
바운드님, 바운드님 현 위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열상을 자기가 못 쓰잖아요.
아, 레이저 유도기 방금 발견했는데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어, 여기는 폭스트로 현재, 어, 보병 일, 보병 일 팀, 보병 A팀 있는 쪽으로 가고 있다고 알림.
아, 확인하였고
여기는 보병 A팀이 그거 확인했다고 알림.
폭파 떨어뜨릴 준비하고 있다고 알림. 지비유 세 발 현재 떨어뜨렸다고 알림. 아, 감사하다고 알림. 폭파되었습니다.
사조석 에이아이 타면 뭔 재미야. 어? 지정에 좀 다 맞추는데 그냥. 재미가 없지.
자,
자기가 찾아서 자기가 맞춰야 재밌지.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번엔 제대로 삽질했네요. 진짜 죄송합니다. 아, 미치겠네.
야, 이거 게이지 왜 안 차? 뭐지? 어. 어, 아직 저기 좀 있긴 있나 보네. 위에서 봤을 때 없었는데 하나도.
어, 모호크 다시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넣어놓고 찾아보자. 찾아봅시다.
어, 여기는 폭스팀이라고 알리고 다시, 다시 이륙하고 있다고 알림.
안 보이네. 분대원이 한 명 있으면 금방 찾는데 파괴 명령 이용해서. 혼자 있을 땐 그게 안 되잖아. 저거지. 또 점점 또 생기네 이거. 아까 봤을 때 한 마리도 없었는데.